구구
브라더스!
여기 왜 온 거예요, 우리?
그 뉴트로의 어떤 상징적 이런 데 또 간다고 했잖아요.
예.
네.
아.
진짜 뉴트로다운 데서 제가 사진을 찍으려고 여러분 데리고 왔습니다.
아, 장소!
네.
일단 장소에 가서 그러면 사진을 먼저 찍어야 되잖아.
예.
그러면 찍으면은 그게 더 플러스가 돼가지고 이벤트 당첨 확률이 높아진다는 거죠.
그렇지.
그렇지.
높아지죠.
구구콘에 대고 찍고 뭐라고 해야 되지? 해시태그를
샵 뉴트로 99.
샵 구구 인증샷 이벤트! 이렇게 올리면 되잖아요.
와! 곳곳에 아주 힙한 place가 숨겨져 있습니다.
예.
H R H R. 예, 예.
네, 첫 번째 장소 있거든요.
아,
예, 예.
가봅시다.
갑시다!
알겠습니다. 구구 구구.
우후!
아니 지금 여기 앞이라면서요. 여기 어디야?
아니, 잠시만.
여기가 여기
간판이 없는데?
간판이 없어.
짱.
여기 있네. 안에 간판이 있네.
아, 여기.
와, 막 일단, 여기 뭐 맥주, 와인, 파스타, 스테이크, 치즈. 일단 올라갑시다. 와, 간판도 장난이 아니고, 이야, 대박.
와. 우와, 근데 안에 예뻐.
이런 데서 구구콘 뉴트로 감성으로 지금 바로 당첨 확률 99%.
아, 99.9%.
예. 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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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야, 이 선풍기 한번 보세요. 선풍기.
야, 진짜 이거.
완전 옛날 거잖아.
이야, 장난 아니네.
아, 근데 이런 데다가 구구콘 올려놔도 모르겠다 그냥.
근데 느낌 있다 진짜.
이야, 이거는 진짜 장난이 아닙니다, 지금.
아, 여기가 뭐예요, 여기가?
여기는 미팅룸입니다. 동서양이 어우러진 데입니다, 여러분.
대본 외운 거 같은데.
맞아요.
<laughs> 찬희 씨도 여기 데리고 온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 들어오는 일단 골목부터가 일단 힙하잖아요.
예, 예.
맞아.
네.
HIP 하죠.
여기 와서도 이렇게 인증샷 같은 거 찍으면 좋다는 거잖아요.
좋지.
여기서 인증샷 찍으면은 거의 당첨 확률이 높을 것 같아요.
아니 여기 왔는데 그러면 사진만 찍고 가는 건가요?
아니, 먹고 가야죠, 먹고
일단
근데 여기서 뭘 먹어요?
가야죠.
커피 뭐 이런 거 먹나?
에이.
아니, 밥을 먹어야지 이 사람아.
여기 밥을 팔아요?
그럼요. 일단 우리가 밥을 밥 나오는 동안 일단 우리 인증샷을 한번 찍어.
그렇지.
좋아요.
인증샷을 찍어야죠.
아니 그러니까 일단 음식이 나왔으니까 우리 정찬민 씨가 데리고 왔으니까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오케이.
예, 일단은 이거 보시면은 이게 이제 그 보세요.
예.
통통 치즈 떡볶이.
아, 신기하네.
이거는 이제 롯데푸드, 로제푸드. 요거는 이제 구름 파스타. 우리가 이제 구구콘이죠.
아!
같은 또 구씨잖아요.
와.
구구콘 구름 파스타.
오케이.
그래서 이 메뉴를 선택했구나.
이런 인연이 있는 거예요.
자, 저번에 1등 당첨자 기억나요?
아, 기억나죠?
어떻게, 자유의 여신상처럼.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 이번에 또 1등 당첨자가 나왔습니다.
와우!
그럼 어떻게 올렸는지 한번 볼까요?
오케이.
어디서 보는데요?
자, 위에 보세요.
어?
아, 야, 이거는 정말 노력입니다, 노력.
와, 이거 노력 아니야, 노력. 맞아.
와.
그럼 2등, 3등, 4등은 다 뉴트로 컨셉을 올렸는데 1등은 뉴트로 컨셉이 아닌데 왜 1등이 된 거야?
네.
근데 그만큼 노력해도 받을 수 있다 이거지.
왜냐면 노력이지. 중요한 건 이런 뉴트로, 레트로 이런 쪽으로 찍어가지고 해야지 1등을 할 수가 있는데 이변이 일어났던 거죠.
그만큼 성의를 들이고 또 노력을 많이 하면은 뒤집을 수도 있다.
그렇지.
이번에는 이제 뒤집힌다.
그렇지.
하지만 뉴트로 컨셉을 더해서 성의를 보이면 100% 1등.
그렇죠, 그렇죠.
1등 하기 쉽지.
아.
자, 인스타그램 어떻게 올리면 되죠?
뉴트로 99
샵 99 인증샷 이벤트! 이렇게 올리면은 어떻게 되기 쉽죠?
당첨!
<laughs>
그렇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음식을 또 맛있게 먹었으니까
네.
그죠?
커피도 좀 마시면서.
디저트를 또 먹으러 가는 건가요?
예.
아, 좋아요.
거기가 어딥니까?
거기는 진짜로 역사도 있고 그 아이덴티티가 있습니다.
아,
아이덴티티.
커피집에 어떤 그 우리나라 그 있어요, 역사가.
COFFEE. 오케이. 오케이. 아, 기대됩니다.
진짜 레트로의 끝입니다. 바로 갑시다.
알겠어요.
어?
가요?
뛰어!
가자!
헤이!
야!
아!